농가에 꼭 있어야 하는 농기구, 분무기가 빠지지 않습니다. 이제 농어민은 편한 충전 분무기가 필요합니다.
저희 제품은 리튬이온 배터리 한국 제품을 쓰고 있고요. 다섯 시간 충전하면 두세 시간을 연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두 개까지 넣을 수 있는 모델을 선택하면 다섯 시간까지 연속해서 작업하는 것이 가능하죠. 배터리 잔량 표시 램프가 있어 잔량 확인도 가능합니다. 고압 펌프는 유명한 미국 노스스타 제품을 장착해서 제초 작업에서 고압 분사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얼마나 센지 한번 보시죠. 압력이 세다 느껴지시죠? 원터치 클립 방식으로 베이스가 개폐돼서 점검하거나 수리할 때 따로 공구가 필요 없고 물 출렁거림 방지 구조, 잔류 약액이 남지 않는 시스템 등 편리한 기능들이 여러분의 작업을 도와드릴 겁니다. 배부식 또는 캐리어식 모델 선택으로 더 편하게 과수원이나 화훼단지, 축사, 아파트 단지 등 방역이 필요한 어디서나 주식회사 구일일 흙사랑 충전 분무기의 편리함과 강력함을 경험해 보십시오.